김효정 알아요?
오, 꽤 담다.
네.
아.
진짜 마지막 기회. 어, 어, 있다, 있다.
여기 앉아서 우리 썰을 풀어보자.
네.
나 어디 갔더라고? 자, 뭐야, 뭐야?
신기하게
자, 어제 코너 가서 관장님 뭐라고 말씀드렸어?
네. 원장님한테 관장님, 김효정 알아요?
어.
옛날 옛날에 관장님 태권도 하실 때 어, 가르쳐 주시던 제자 중에 여자 여자 제자 중에 김효정 알아요 하니까
어, 어. 어, 어. 어.
알지, 키 엄청 크잖아 이랬어요.
와, 너 설명 정말 잘했다. 오. 그리고 또 그게 다였어?
그래서 키 엄청 크다고 탕후루 집에서 만났다고.
어. 어. 그리고 여사부님한테 말씀드렸어?
여사님은 그때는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아, 그렇구나.
아, 목말라.
목말라 또? 너 지금 나한테 물 달라고.
네.
아, 이거 진짜. 얘들아, 너희 통금 시간 같은 거 있어?
네?
통금 시간.
그게 뭐예요?
어, 몇 시까지 집에 들어와 했던 엄마의 약속.
없어요.
없어?
있어요. 그, 저는 있어요.
몇 시?
여섯 시간.
여섯 시까지? 지원 없어? 그러면 밤 열 시에 막 들어와도 엄마 아무 말도 안 해?
뭐라면 오늘 재밌겠다.
어, 재밌겠다.
통금 시간 그때도 열 시까지 놀았는데.
진짜? 이거 언제 나와? 아, 물 마셔? 아, 너 트름 하면서 물 마셔! 어, 진짜 이상하네요. 아, 트름 냄새. 아, 아, 아. 너 머리 이렇게 기르면 안 더워? 더울 것 같다. 난 더워. 고마워. 왜 이렇게 말랑말랑거려?
이거 구멍 새로 뚫은 거 아니야?
아, 내 거 완전, 내 거 완전 박살냈지?
맞네. 구멍 새로 뚫었네. 새로 뚫은 거 아닌데.
아, 진짜.
야, 새로 뚫었네.
왜 그래요? 아, 내 거 완전 고장내고. 어, 엄청 억울한 표정 엄청 잘한다. <laughs> 진짜 억울해 보인다.
왜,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야, 너 용기 있다. 어때? 어, 꽤 담다. 어디가?
한 입에 다 마시지 진짜? 어.
아휴, 정말 미치겠다. 괜찮아.
진짜요?
어, 아, 괜찮아.
근데 내가 먹어. 너무 먹방.
아, 진짜 나 준다 해놓고. <laughs> 보자, 커플링 보여줘. 오, 귀여워.
부서졌어? 아니?
지우, 너가 사줬어?
아니요?
그러면 같이 돈 모아서 산 거야?
제가 안 사줬어요. 아니요?
그러면 여자친구가 사줬어?
네.
헉, 대박.
아니, 처음에 제가 살라 했어요.
근데 야, 남자가 무슨 핑계야, 핑계는.
근데 아이, 제가 먼저 선빵 쳤어요.
살라 했으면 샀어야지.
아니, 돈을 모으고 있었는데 먼저 선빵 친 걸 어떡해요.
남자가 핑계, 아.
저, 저 그 오늘부터 여자 껴.
지우, 나 너 그렇게 안 봤다. <laughs> 그래, 예쁘네. <laughs> 왜 무릎 꿇고 먹냐고.
이변이 진짜 마지막이에요.
아니야, 나 안 먹어도 돼.
진짜요?
응.
진짜. 진짜.
응.
진짜요?
응.
새로 다 먹으세요. 자, 제가 여기다 침 뱉고 뭐 그런 거 안 했어요.
아니, 의심스러워.
아니, 진짜 아니에요.
<laughs> 못 믿겠어.
아, 진짜요?
아니, 지우 못 믿겠어.
진짜 마지막 기회였어요. 진짜 마지막 기회였어요.
왠지 콧물 흘렸을 것 같아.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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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요? 왜, 왜요? 왜요?
<laughs> 넌 뭐해? 나 진짜 라면 국물 빨대로 먹는 사람 처음 봐. <laughs> 역시 나야. <laughs>
음.
장난치지 마. 흘리면 꿀밤 오백 대. <laughs> 어, 무서워.
보자. 어디? 안 보이는데?
없는데?
어디?
거짓말이네.
거, 거짓말이지?
아니, 보자!
보여줘야 믿지.
어, 어, 있다, 있다. 어, 어.
아니, 보자. 제대로 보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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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대로 보자.
시꺼먼 거, 시꺼먼 거.
사슴벌레 아닌 것 같은데.
야, 아이, 앙커, 앙커.
그니까, 앙코. 사슴벌레 아닌 것 같아.
그거 자랑한다고 전화 온 거야?
어.
<laughs>